리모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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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지? 요즘에 러닝을 진짜 자주 하는데 요즘에 러닝을 진짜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러닝 신발에 대한 욕심이 별로 없었는데 요 근래에 고객님들이랑 대화하다가 러닝 얘기를 좀 많이 하게 돼가지고 추천받은 신발인데 여기 보시면 노바 5가 이번에 나와가지고 공홈에는 따로 재고가 없어가지고 아시는 분 추천으로 도쿄 무슨 홈페이지였는데 거기서 한 10,000원 정도 더 얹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화이트 색상을 구매해서 지금 거의 한 일주일 걸린 것 같아요. 시원하다. 뭔가 일본에서 와서 그런지 엄청 뒹굴뒹굴한 느낌의 택배. 되게 종이에 돼 있는 거 처음이다. 뭔가 러닝을 오래 하고 나서, 아, 오래라기보다 한 1년 정도 하고 나서 사고 싶은 신발을 산 거는 이게 처음인데 아식스 핸드폰이 여기 있어서 모르겠네. 아식스 노바 어쩌고저쩌고 5. 저는 원래 240 신는데 이거는 반업해가지고 245로 샀어요. 이건 반업해가지고 245로 샀어요. 이쁘다. 화이트. 진짜 이쁘네. 제가 러닝화가 지금 세 켤레 있는데 하나는 뉴발란스 860 블랙이고 midsole이라고 하나? 그게 화이트로 돼 있긴 한데 전체가 이제 블랙이고, 하나 더는 뉴발란스 1080인데 저는 이제 블랙은 있어가지고 카키 색깔로 주문했고, 그러고 스파이더 제품 있고. 근데 화이트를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는데 블랙은 국내에서 좀 구하기가 좀 쉬웠는데 화이트는 아무래도 좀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너무 이쁘다. 지금 조명이 좀 어둡긴 한데 화이트. 오늘 퇴근하고 지금 이 밤 10시가 넘었는데 이 신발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진짜 빨리 퇴근했어. 완전. 너무 이쁘잖아. 잘 안 보일라나? 아식스? 아식스 노바 full name 모르겠다. 노바. 이번에 새로 나온 거. <gasps> 진짜 이쁘다. 이거 신고 맨날 뛰고 싶을 정도로. 하얀 양말에 신으면 이쁘겠다. 제가 조만간에 유튜브 영상으로 러닝 갈 때 이거 신어가지고 영상 한번 올릴게요. 제가 좋아하는 동백섬 해운대 코스로. <gasps> 진짜 너무 이쁘다. 계속 이쁘다만 하는데 진짜 이쁘다. 진짜 가볍고. 오, 오. 그리고 신발을 주문해가지고 운동복도 사고 싶은데 마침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룰루레몬을 오늘 갔는데, 제가 항상 레깅스는 옛날에 20대 지금은 30대네. 20대 때 친구랑 LA 갔었는데 룰루레몬에서 레깅스를 사서 입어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부터 저는 운동복 레깅스는 룰루레몬 것만 입거든요. 근데 오늘 산 거는 제가 바이크 쇼츠가 진짜 많은데 바이크 쇼츠가 많진 않고 2개, 레깅스 긴 거 2개, 그 다음에 부츠컷으로 돼 있는 거 2개 이렇게 있는데 조금 더 룰루레몬인데 이게 6인치 조금 더 짧은 걸로 제가 이거를 보통 헬스할 때 입다가 러닝할 때 처음 입어봤었는데 좀 여름에는 너무 많이 더워가지고 짧은 걸로 사고 싶어가지고 샀어요. 이것도 조만간에 러닝할 때 입어볼게요. 룰루레몬. 이게 무슨 얼라인이라고 그 라인이 있는데 이 소재가 저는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다 이 소재가 있거든요. 이거 레깅스 하나랑 그다음에 스포츠 브라. 스포츠 브라도 이거 너무 편한데 시원할 것 같고 이뻐가지고 이거 사고, 그리고 이거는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가격도 가격인데 이게 생각하지 않은 쇼핑 리스트였어가지고 근데 너무 이쁜 거예요. 안에 반바지 레깅스도 들어가 있고 캡도 내장돼 있고 원피스, 룰루레몬 원피스 뒤에 이렇게 절개도 돼 있고 이거는 진짜 일상복으로도 입어도 진짜 편하고 일단 이걸 입자마자 너무너무 편해가지고 제가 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조만간 러닝할 때 입어보는 걸로. 이게 가격이 정확하게 19만 8천 원? 19만 8천 원인데 제가 봤을 때는 오래오래 입을 것 같아요. 룰루레몬은 진짜 한 5년 이상은 다 입는 것 같아가지고 레깅스는. 집업이 있는데 집업이랑 입으면 이쁘겠다. 이번 달에 운동화도 사고 운동복도 사고 이제 날씨 조금 풀리고 하면은 진짜 많이 입어봐야지. 너무 마음에 드는 오늘 쇼핑을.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진짜 이쁘다. 한 1년 정도 러닝을 하다가 그때부터는 조금 장비 욕심을 부려도 될 것 같은데 처음부터 막 사는 스타일 아니어가지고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진짜 너무 이쁘다.